선수입니다. 네, 나성범 선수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어요. 빨리빨리 할게요. 네, 홈런 축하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요즘 홈런 감이 쭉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타격감 어떻습니까? 괜찮으십니까?
아직도 미스테리합니다. 좀
아직도 미스터리다. 무슨 어떤 뜻인지.
완벽하지 않고요. 제가 이제 연습을 통해서 이제 작년같이 좀 잘 쳤을 때 이제 감을 찾도록 지금 찾고 있는데 아직 잘 안 되고 있어서 걱정이 많이 되네요.
네, 뭐 그래도 오늘 손목으로만 딱 쳐서 넘겼어요. 제가 다시 영상을 보니까 역시 우리 최고의 타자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우리 팬 여러분들께, 응원해주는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항상 이렇게 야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몇 경기 안 남았지만 항상 많이 찾아와서 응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나성범 선수였습니다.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이래서 갈래.
나성범 선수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소민 안 나와라.